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업 분석하는 여자 기분녀 이윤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볼 종목은요. 지난 10월 15일에 상장을 한 리파인이라는 종목입니다. 공모가는 21,000원이었는데요. 오늘 촬영일 기준 11월 21일 기준 주가는 15,800원입니다. 초반 흥행에 실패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는 이유는 내년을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당시 시장 분위기나 또 시장 참여자들의 무관심 그리고 오버행으로 주가가 낮게 형성된 상장한 지 1년 미만의 이런 종목들은 연초에 아웃퍼폼하는 경우가 꽤 많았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리파인은 한국감정원이 사내 벤처로 시작을 했습니다. 부동산을 거래할 때 권리 리스크를 조사하고 분석해서 보증보험사랑 권리보험사에 제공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리파인이 제공하는 서비스는 전세대출 권리조사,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담보대출이 있습니다. 2020년 기준 매출 비중은 전세대출 권리조사 90%, 담보대출 7%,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2%입니다. 전세대출 권리조사 서비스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험사의 권리보험료는 위험보험료, 이윤, 사업비로 구성이 되는데요. 사업비가 권리보험료의 50%를 차지하고 이 사업비의 상당 부분은 리파인의 주 수입원인 권리조사료입니다. 전세보증금이 상승할수록 P도 같이 상승을 합니다. 전세거래량 Q는 꾸준하고요. 업무의 상당 부분이 자동화돼 있어서 외형 성장에 따른 영업 레버리지가 지속될 수 있는 그런 사업 구조입니다. P와 Q의 꾸준한 성장으로 매년 20% 이상의 topline 성장을 지속해 왔는데요. 여기서 상장 후에 주가 퍼포먼스가 좋지 않았던 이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소유주들이 전세보다는 월세를 선호하고 전세 대출에 대한 규제 강화로 전세대출 권리조사 서비스의 Q 자체가 줄어든 우려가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금리 인상 구간에 전세 가격이 계속 오를 수 있을까 하는 P에 대한 우려입니다. 최근에 전세 거래 건수는 감소하고 있지만 전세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의 상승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따라서 이 회사의 전세대출 권리조사 서비스 Q는 하락하지만 P는 더 상승해서 성장 자체는 계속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눈여겨볼 만한 신규 사업으로는 임대주택 보증보험금 보증인데요. 2021년 8월부터 임대사업자는 의무적으로 임대보증금 반환을 위해 임대보증금 보증에 가입해야 합니다.
2020년 기준 161만 호의 임대주택이 잠재시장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참고로 임대사업자라고 해서 무조건 보증보험에 가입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출금과 임대보증금의 합이 주택가격의 60%를 초과하지 않는 경우에는요, 임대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성장성이 조금 더 커질 만한 사업으로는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이 있습니다. 전세가격이 급등하면 이른바 깡통 전세의 위험도 커지게 되죠. 따라서 임차인이 가입하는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의 가입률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B2C 부동산 플랫폼인 집파인이 있는데요. 현재는 무료 법률 상담이라든지 부동산 정보, 정보 변동 알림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네요. 집파인의 컨텐츠가 풍부해진다면 기업의 가치를 올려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제 valuation을 볼까요? 21년 반기 실적은 매출 294억, 영업이익 129억, 순이익 101억이었습니다. 21년 연간으로 보면 매출액 590억, 영업이익 260억, 순이익 200억을 예상합니다. 21년 기준으로 PER는 13.7배네요. 22년에도 20% 성장한다고 가정하면 PER 11.4배입니다. 국내 프롭테크 업체인 직방은 20년 매출 458억이고요. 현재 post value로 1.35조라고 하네요. 20년 기준 PSR 29배입니다. 전세나 보증금이 있는 월세에 거주하는 그 거주민들이 700만 가구라고 하는데요. 이 700만 가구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프롭테크 기업의 역할은 앞으로도 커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리파인은 전세 대출에 필요한 데이터를 정확하고 빠르게 제공을 해서 1금융권의 대출을 가능하게 하는데요. 결국 전세 대출의 이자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가 있겠죠. 따라서 서민 주거의 리스크를 낮춰줄 수 있습니다. 전세대출 권리조사의 매출 비중이 너무 큰 게 이 회사의 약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신규 사업의 topline이 빠르게 올라간다면 그리고 또 집파인이 활성화가 된다면 multiple은 바로 re-rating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규 상장주라 overhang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1월 29일에 11만 주, 2022년 1월 31일에 156만 주, 2022년 4월 29일에 229만 주가 있습니다. 거래량으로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네요. 오늘은 이렇게 리파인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